Price. 이 금액을 듣는 순간 이 정도면 충분히 매력있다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스포츠 세단이 있습니다. 오늘 CarScene Korea에서 만나볼 차량은 2026 제네시스 G70입니다. 디자인, 주행 성능, 실내 공간, 그리고 가격까지 모두 균형 잡힌 모습으로 돌아온 G70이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2026 그램 70을 처음 마주하면 전면부에서부터 스포티함과 품격이 동시에 느껴집니다. 제네시스 특유의 crest 그릴은 중심을 단단히 잡고 있으며 그릴 양옆으로 길고 날렵한 LED 헤드램프가 이어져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헤드램프의 시그니처 라이트는 낮에도 선명하게 시선을 끌고 은은한 크롬 포인트와 조합돼 앞모습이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측면에서는 짧은 overhang과 긴 휠베이스가 안정적인 비율을 만들어주며 낮게 떨어지는 roofline이 스포티한 실루엣을 완성합니다. 캐릭터 라인은 과하지 않으면서도 전체적인 볼륨을 살려 세단답지 않은 다이내믹함을 보여줍니다. 후면부는 얇고 넓게 펼쳐진 LED rear lamp와 단정한 트렁크 라인으로 마무리되어 전면부와 조화를 이루며 전체 디자인의 완성도를 한층 높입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외관에서 느꼈던 기대감이 곧바로 현실이 됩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정돈된 공간과 깔끔한 레이아웃이 눈에 들어옵니다. 중앙에 자리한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운전자 중심으로 배치되어 있어 필요한 정보를 빠르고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돼 있고, 디지털 계기판 역시 다양한 주행 정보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trim에는 부드러운 가죽과 메탈 trim이 조화를 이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며 버튼과 다이얼의 촉감과 반응은 조작감을 높여 주행 중에도 부담 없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실내 전체 마감 품질은 동급 스포츠 세단 중에서도 상위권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시트 착좌감은 편안함과 지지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1열 시트는 전동 조절 기능과 함께 열선 및 통풍 기능이 기본 제공되어 사계절 모두 쾌적한 driving 환경을 유지합니다. 특히 버킷 스타일 시트는 급격한 코너링에서도 몸을 잘 잡아주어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장시간 주행에서도 몸의 피로도를 줄여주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2열 공간은 준중형 스포츠 세단 치고는 legroom과 헤드룸 모두 성인 탑승자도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을 확보하고 있으며 뒷좌석 armrest 및 컵홀더는 실용성을 높이는 요소입니다. 트렁크 공간도 일상적인 짐부터 여행용 캐리어까지 무난하게 실을 수 있을 만큼 넉넉함을 자랑합니다.
주행 성능은 G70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가솔린 터보 엔진은 초반부터 풍부한 토크를 제공해 출발 가속이 경쾌하며 중고속 구간에서도 여유 있는 힘을 유지합니다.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변속기는 빠르게 반응해 가속과 감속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이질감 없는 움직임을 제공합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민첩하면서도 안정적인 움직임이 돋보이고 고속도로에서는 차체가 노면에 단단히 붙어있는 듯한 안정감을 줍니다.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걸러주면서도 코너링 시 차체 흔들림을 최소화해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하게끔 설계됐습니다. 스티어링은 묵직하면서도 정확한 감각을 전달해 운전자가 의도한 대로 자연스럽게 조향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러한 주행 특성 덕분에 G70은 일상 드라이빙은 물론 스포츠 드라이빙까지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정숙성도 G70의 장점입니다. 외부 풍절음과 노면 소음은 실내로 효과적으로 억제되어 조용한 주행 환경을 제공하며 고급 오디오 시스템을 선택할 경우 음악 감상 또한 풍부하고 몰입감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다양하게 탑재돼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이 매끄럽게 작동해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덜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2026 제네시스 G70의 국내 가격은 트림과 선택 사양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 모델은 약 4천만 원대 후반에서 시작해 상위 트림과 다양한 옵션을 추가하면 6천만 원대 초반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가격대는 디자인, 실내 공간, 주행 성능, 안전 및 편의 사양을 모두 고려했을 때 경쟁력 있는 수준입니다. 특히 동급 수입 스포츠 세단과 비교했을 때 가격 대비 만족도는 매우 높은 편입니다. 2026 제네시스 G70은 단순한 스포츠 세단이 아닙니다. 세련된 외관, 뛰어난 주행 성능, 안락하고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두 갖춘 모델로 일상 운전부터 레저, 장거리 주행까지 다양한 상황에서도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차량입니다. G70은 분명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CarScene Korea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자동차 선택에 도움이 되는 솔직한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